그만큼이나 nerf했어.
얇아서.
보통 사람이 발 옆에 있는 폭탄을 밟아서 탕 터지면 발, 발이 부러지거나 그래야 되는 거야.
모의전이라서.
아, 모의전이라서? 아, 인정한다.
<laughs> 죽으면 안 되니까. 폭주기에서
아, 모의전이라서 발목은 안 터지는데 대가리는 터진다.
음. 그러니까 서로 으악 터졌어 어떡하지? 이러고 있는 거야.
뭐라니까.
그럴듯하지 않음?
드론 세 개 까.
그러고 보니 우리 철조망 아무도 없냐?
드론 세 개 깠어 나.
진짜 철조망 없냐?
음.
나 전기기사 아저씨냐?
씨발 봐라. 님은 전기, 님은 전기 아저씨에서 그냥 아저씨. 아,
뭔 일이야?
아 문에 갔다가 죽었어. 문에 덧 깔려고 했는데 바로 싸가지고.
벌받아.
왜 건너뛰기가 안 돼?
What?
뭐야, 건너뛰기가 왜 안 돼?
미안해 뮤트야.
아, 선생님 싶어요. 아,
이참에 우유 좀 가져와야지.
푸름이 약 좀 개조해 와야 되겠다.
아, 내 봐줄 존잘님이 없어. 아, 옌병.
저런.
존잘님 인기 봐주세요. 아하, 선생님.
안타깝도다, 안타깝도다.
아, 옌병.
안타깝도다.
넌 교수님이라도 있잖아.
뭔 개소리지? 교수가 그딴 걸 진짜 할 것 같니?
아, 그래? 교수님이 안 봐줘? <laughs> 씨발. 왜냄?
난 내가 보거든.
등록금 왜, <laughs> 왜 내?
저는 제가 봅니다. 교수 따위 그딴 거 안 해줍니다.
헐, 충격이네. 해주는 게 뭐야?
어?
과제 내주기?
어, 과제 내주고 지 맘에 안 들면 애들 타박.
아, 젠장 뒤가 뚫렸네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four secured the hostage.
골반이 내려가야 돼.
Op four no longer has the hostage.
그럼 너